양각인가?
이 위에 그 차 젠되는데 위에 있고.
에에에, 확인, 확인.
한 새끼 돌았어, 왼쪽으로.
아, 피 없다, 씨발.
아씨. 아.
안 돼, 안 돼.
집 안에 하나 있네.
싸, 싸시면 안 돼요. 그럼 필요 없어요.
하나 킬.
네, 피, 피가 없어요. 잠시만요. 기절하네, 마무리.
노란 집 뒤로 하나. 아씨, 이거 안 되냐.
스크스 쓸 사람 없어?
어, 소리.
어, 어디요?
어디야?
버기 소리.
섰다.
어, 내려갈게.
이쪽이야. 파란 핑.
네.
한 명인 것 같은데. 잘못 봤나? 영일이 근처다.
어.
진짜.
어, 나이스. 마무리하세요. 맨몸으로 온 건가?
한번. 난 맨몸은 아닌데 어디서 파밍하긴 했는데 망했네.
어, 다른 팀인가?
그런가 본데. 여기 자리가 좋아서 근데.
응. 존나 싸우네. 정면 이동.
어, 스쿼드 빡세.
저 한 명 더 있다.
어,
다시 킬딸.
어, 개꿀.
나이스.
어,
다 잡은 건가? 바로 사망인데.
아, 바로 킬인데?
더, 더 있, 네, 더 있, 더 있는 것 같아.
가스코드 있는 것 같아.
그, 아까 속,
아, 나이스.
아,
바로 킬이네. 어?
타이가예요?
음. 아, 사격 쓰지 말고 그냥 저거
차 온다.
아.
쓸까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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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에 차.
음.
아직 괜찮. 나이스. 그렇죠.
근데 모른다, 너 위치.
응, 모른다.
집 안에 없겠지?
있으면 쏘지 않았을까?
창고 또 여기 있다. 나이스.
아, 나이스.
옆에, 옆에 보급품 쓰는 거 아니야?
죽어, 이 새끼야, 이제.
그만 건드려야겠다. 빡치겠다.
응.
니네 나와야지. 난 여기 바로 옆으로 조금만 가면 되는데.
나온다.
그렇지, 나와야지, 나와야지. 나올 때 됐잖아. 구 초밖에 안 남았어. 나와야지.
<laughs>
나와야지. <laughs> 나와야지.
아, <laughs> 개꿀, 아.
어, 얘들아. 나와야지. 이거 아플 텐데.
쟤 죽겠다.
어, 안 나오고 백 있단 말이야? 다 같이 말라 죽기를 마음 먹었니?
얘 나온다. 뛴다.
아, 씨발.
에이, 개새끼. 한 명 더 있어? 어!
음.
응, 짜피.
<laughs>
<laughs>
아, 뒤에서 왔네. 아, 개새끼들.
아비.
아.